살림의 작은 뿌듯함을 함께 느껴봐요. 살림부부의 살림맘입니다. 여러분, 바세린을 지금까지 건조한 피부에만 사용하셨죠? 그 외에도 바세린 활용법은 다양한데요. 여러가지 생활 꿀팁을 소개해드릴 테니 여러분들도 꼭 활용해보세요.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물때가 껴 얼룩진 스테인리스 수도꼭지를 빛나게 하는 방법입니다. 바세린을 수도꼭지에 골고루 발라줍니다. 그 다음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바세린을 사용하면 세정뿐만 아니라 광택, 방수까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안경에 바세린을 발라서 얻을 수 있는 꿀팁 소개합니다. 평소 안경에 김이 서리거나 먼지가 쌓여서 번거로웠던 경험 있으신가요? 이물질이 묻어있는 상태로 안경을 닦게 된다면 렌즈에 흠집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한 꿀팁을 소개해드립니다. 바세린을 활용해서 안경을 코팅해준다면 린스나 세제보다 더욱 효과적으로 김서림을 방지해줄 수 있습니다. 먼저 바세린을 준비해주시고 면봉에 바세린을 살짝 발라주고 안경 닦기나 부드러운 천을 사용해서 바세린의 얼룩이 사라질 때까지 닦아 안경을 코팅해주시면 됩니다. 평소 마스크를 착용하시는 분들은 김서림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으실 텐데요. 바세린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유리병 겉에 붙은 라벨을 손쉽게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다 쓴 유리병을 다른 용도로 재활용해서 쓸 때가 있습니다. 그때 유리병 겉에 붙은 라벨을 깔끔하게 떼고 싶은데 끈적여서 잘 떨어지지 않았던 적 많으셨죠? 바세린의 보습 및 윤활 효과로 끈적임 없이 깔끔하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 먼저 바세린을 스티커 라벨에 골고루 발라주시고 십 분 정도 불려주세요. 그 후 손톱으로 살살 긁어주시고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시면 스티커 라벨이 쉽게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랜 기간 사용으로 퍽퍽해진 가위를 부드럽게 해주는 방법입니다. 소량의 바세린을 면봉에 묻혀 가위의 연결 부분 앞뒤에 골고루 발라줍니다. 이제 가위를 움직여 보시면 바세린이 윤활유 역할을 해서 부드럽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바세린을 활용한 생활 꿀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살림의 작은 뿌듯함을 느껴볼 수 있으셨다면 저희 살림부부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